자, 오늘 할 게임은 로마에서 살아남기 해볼게요. 자, 벌리세요. 공략 따라갑니다. 자리 같은 경우는 일곱 시랑 다섯 시가 가장 좋다고 보시면 되고, 저는 일곱 시로 갈게요. 자, 승리 목적은 제한 시간을 모두 다 버티면은 로마 황제가 나오는데 황제를 잡으시면은 게임 승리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쪽에는 골리앗들 중립이시니까 뺏어오고요. 하얀 색깔은 전부 다 중립 유닛이에요. 근데 초반에 이 중립 유닛을 너무 뺏어오면은 인구수가 막히기 때문에 상당히 안 좋습니다. 딱 갖고 올 유닛만 갖고 오시면 되고, 웬만하면은 이 우측이랑 좌측에 있는 이 마린들, 얘네들을 안 갖고 오는 게 좋아요. 쟤네를 갖고 오는 순간 인구수가 막히는 바람에 일꾼을 못 뽑아요. 자, 내 골리앗 같은 경우는 본진으로. 자, 로마를 위해 주민들도 전투를 하라 이러면서 양아치 로마 황제가 병력을 저한테 보내고 있습니다. 시간이 지나면은 지원금 있고, 자, 초반은 어차피 이 중립 유닛으로 충분히 막혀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꾼부터 오십 마리 뽑아주시면 됩니다. 일꾼 같은 경우는 이게 내가 지금 몇 마리가 있는지 모르다 보니까 그냥 뽑다 보면은 일꾼이 터져요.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일꾼 오십 마리 제한 이러면서 일꾼이 터져버립니다. 자, 이러면 일꾼을 그만 뽑으시면 돼요. 그 다음 이쪽에 starport. 자, 우측에는 마린도 다 데리고 옵시다. 그 다음에 엠베 한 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Facility. 자, 이 마린들도 전부 다 데리고 오고요. 일꾼을 다 뽑았기 때문에 이제 데리고 와도 됩니다. 초반은 이 중립 유닛으로 최대한 막아주시고 테크 올린 다음에 방어해주시면 돼요. 자, 이쪽도 다 데리고 오고, 그 다음에 공 십업 정도 찍어줍시다.
업그레이드 완료.
코브토스 건설해주고, 팩토리라 starport를 안 쓰기 때문에 띄워둘게요. 어, starport는 혹시나 모르니까 만들어 놓고, 그 다음에 아카데미.
부속 건물 완성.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초반에 이렇게 초반에 주는 중립 마린으로 막아주시면 돼요. 여기다가는 좀 집어놓을게요, 벙커에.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첫 번째 웹은 로마 군사 신입 보병 딜이 삼십입니다.
부속 건물 완성.
자, 인구수 이백까지 뚫어주시면 되고 칠천 원 모아줄게요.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칠천 원 모아서 고스트를 가시는 게 좋습니다. 나머지 유닛들은 되게 싼데 이 고스트는 뽑, 뽑게 되면 이제 이명박이 나와요. 딜이 이천이고 업글 개수가 이백사십이인 고스트입니다. 영고기 때문에 초반에 빨리 뽑아주셔야 방어가 돼요. 이런 일반 마린들은 스펙이 너무 약하기 때문에 그냥 뒤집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완전 초반용이라 보시면 되고 거의 안 써요. 자, 이렇게 인구수 이백까지 뚫었으면은 자, 얘는 버리고, 자, 일꾼 두 마리는 이제 밖으로 여기서 대기합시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여기 여덟 마리 들어가고, 자, 칠천 원 모아주세요. 칠천 원 모아주신 다음에 바로 고스트 한 마리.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고스트 스펙이 피가 팔천이백오십에 아머 육십, 기본 데미지 이천에 업글 개수가 이백사십입니다. 이 뒤에는 이거 트랩 다 부셔줄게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 벙커도 그냥 날려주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명박을 앞에다가 세팅해 놓고 뒤에 마린 세팅해 놓으시면 됩니다.
전투 준비 완료. 한바탕 놀아볼까? 명령만 내리십시오.
자, 로마 군견 피가 이백오십에 딜이 사십. 자, 이 맵 같은 경우는 난이도가 뭐 그렇게 어렵진 않아요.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앞쪽에다가 facility 하나 건설해 주시고, 자, 여기 입구에다가 이 covert ops를 짓습니다. 천 원짜리인데 피가 사천사백사십사예요. 자, 아직까지는 뭐 트랩도 있고 중립 유닛들이 남아있기 때문에 충분히 방어가 되고 있고요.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초반 몸빵은 이명박. 자, 방업도 십 업까지는 찍어주겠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이러면 아머가 칠십, 딜이 사천사백. 자, 이렇게 covert ops를 건설했으면은 띄운 다음에 아래쪽 이렇게 세 개 지으시면 돼요.
부속 건물 완성.
입구를 이 covert ops 건물로 막게 되면은 이제 큰 애들은 못 들어와요. 뭐 울트라나 zealot 막 이런 애들은 아예 못 들어옵니다. 저글링이나 뭐 high templar 이런 원거리 공격 애들은 들어오는데 큰 애들은 못 들어와요. 자, 로마 검투사 쉴드가 백에 피가 오백, 딜이 오십이고요. 아머나 쉴드는 빵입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로마 돌격 함선 딜이 육십, 쉴드가 삼백에 피가 삼백.
자, 이 고스트가 몸빵 해주시면 되고요. 띄우고 아래쪽도 코브트 옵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벙커를 저갖고 기지방어를 해야 되는데, 이렇게 너무 붙여놓으면은 이 앞에 이게 중립이기 때문에 애들이 안 때리지만은 이 뭉쳐놓으면은 스플래시 때문에 터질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좀 한 칸 띄갖고 한, 어, 한 이 정도만 될 것 같습니다, 여기. 자, 그 다음에 고스트 뽑아주시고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벙커는 EUD map이기 때문에 여덟 마리까지 들어갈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세 개를 띄, 세 개를 만들었으면은 facility 띄어서 버리고요. 그 다음에 dropship 한 마리. 자, 정부에서 지원금이 도착했습니다.
알겠습니다.
삼만 원. 자, 이거는 그냥 전부 다 고스트 뽑아주시면 돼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이렇게 고스트 뽑아주시면 되고, 자, 여기 앞쪽에 이병박 하나 있었죠?
목표 위치는 알겠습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얘도 태운 다음에 이쪽으로 들어갑니다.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여기는 지금 예, 못 들어와요. 이런 마린 같은 애들은 아예 못 들어옵니다. 심지어 이 케리건도 못 들어와요. 살짝 꼼수라고 보시면 되고.
아주 잘 들립니다.
자, dropship은 이제 필요가 없으니까 앞에 나가서 죽여줄게요.
안전띠 채우세요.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인구수 때문에 이런 쓰잘데기 없는 유닛들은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죽이는 게 낫습니다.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수송 중입니다. 아주 잘 들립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자, dropship은 여기다 두겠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벙커 하나 더 깔아주시고 고스트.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이런 식으로 벙커를 중첩으로 질 수가 있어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벙커를 여기다, 그 다음에 이 아래쪽 이런 식으로 두 겹을 해갖고 쫙 까시면 됩니다. 인구수 이백까지. 자, 그나마 여기가 약간 문제인데 로마 보병 창 딜이 백, 피가 삼천입니다. 아머 사십. 얘가 좀 아파요. 얘만 잘 막아주면 될 것 같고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초반은 이게 애들이 벙커까지 때려요. 벙커까지 때리지만은 한 중반 정도 되면은 아, 이, 이 정도 선에서 다 죽습니다. 못 들어와요, 아예. 그리고 이 초반에 이 코브트 옵스로 입구를 막은 게 정말 신의 한 수예요. 자, 그 다음에 벙커 또 깔아주시고, 자, 여덟 마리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또 벙커. 자, 로마 궁수 쉴드가 칠백에 피가 오천오백, 아머 오십, 딜이 백십. 그 다음에 garrison shield가 삼천오백에 피가 삼천, 데미지는 백칠십, 공중은 백삼십입니다. 야마포, 야마포 공격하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여기 리페어. 원래 이쪽은 좀 안 때리긴 하는데 좀 특이하게 때리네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그 다음에 앞에다가 command center를 하나 깔아주겠습니다. 자, 로마 코끼리 쉴드가 천에 피가 팔천, 딜이 백구십. 하지만은 입구가 중립 건물로 막혀있기 때문에 못 들어옵니다. 개꼼수. 아, 저 자꾸 일꾼을 죽여. 또 여덟 마리 벙커로 들어가주고요. 자, 근데 업글을 다 주겠습니다. 이제 업글 다 줘버리고 아래쪽에다 벙커. 이 맵 같은 경우는 이제 고스트가 제일 좋다고 보시면 돼요. 원거리 유닛. 자, 업글을 오십 원까지 찍고 고스트 늘려주겠습니다. 네, 전부 다 고스트 두 마리 들어가주고, 자, 이쪽에 벙커 한 개 더. 그 다음에 아래쪽에도 벙커. 그 다음에 공업. 방업은 초반에 딱 십 원만 찍어주시면 되고 십 업 이후로는 찍을 이유가 없습니다. 예, 방업은 찍을 이유가 없는 게 나중 되면은 딜이 전부 다 막 몇천 이렇게 되기 때문에 방업이 약간 의미가 없어요. 공업만 풀업으로 찍어주시면 되고요. 자, 콜로세움 사자 쉴드가 구천구백칠십, 피가 구천구백구십구, 그 다음에 딜이 삼백입니다. 구천구백팔십 정도 되네요, 딜이. 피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지원금 또 받았고 갤리선은 계속 내려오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쪽에서 싱하영을 뽑을 수가 있어요. 싱하영은 한 마리만 뽑아주겠습니다. 싱하영 같은 경우는 오만 원에 뽑을 수 있습니다. 그 다음 이쪽 다섯 마리 일, 이, 삼, 사, 오.
해충 처리반 부르시고 제가 처리하죠.
자, 그 다음에 업글 찍어주고요. 칠십억까지. 또 고스트.
업그레이드
해충 처리반 부르시고 해충 처리반 부르시고 쥐도 새도 모르게.
부속건물 완성.
그렇고 말고.
자, 싱하영 체력이 십오만의 몸빵형입니다. 아머는 이백오십오. 그 다음에 아래쪽에도 벙커 또 깔아주고요. 싱하영 같은 경우는 벙커에 들어가시는 것보다 이 벙커 위쪽에 여기다 배치를 해주시는 게 좋아요. 그러니까 여기다 배치를 해주시게 되면은 이제 공중 유닛들이 벙커를 안 때리고 얘를 때려줍니다. 어, 벙커가 안전하겠죠?
해충 처리반 부르시고
자, 얘를 때리죠.
해충 처리반 부르시고 쥐도 새도 모르게. 제가 처리하죠. 그렇고 말고 사라진다.
자, 이 벙커를 계속 클릭하다 보면은 들어갑니다. 안 들어갈 것처럼 보이지만은 들어가요. 자, 로마 정예 보병 딜이 육백에 피가 만 이상, 아머가 이백오십오. 얘도 못 들어와요, 질럿도. 자, 이러면은 배틀만 잘 막게 되면은 이게 무난하게 막을 수 있는 웨이브입니다. 자, 나머지 돈은 전부 다 업글에 투자해갖고 업글 좀 많이 찍어줄게요.
미네랄이
그 다음에 아래쪽에 벙커 하나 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로마 발리스타 길이 삼천. 자, 업글을 백오십억까지 찍어주겠습니다. 백오십억 찍어줬고
해충 처리반 부르시고 해충 처리반 부르시고 해충 처리반 부르시고
저희도 들어가주고요.
사라진다.
자, 로마 정예 보병 창입니다. 길이 오백오십에 킨이고요. 얘 같은 경우는 들어와요. 들어오는 것 같은데, 네, 다 죽죠?
자, 나머지 돌은 전부 다 업글 찍어주고, 업글 개수가 이백사십이기 때문에 업글도 찍어주시면 상당히 좋습니다.
그렇고 말고.
무조건 병력부터 늘리는 게 아니라 업글도 이제 충분히 많이 찍어줘야 돼요. 나중에 벙커에 인구수 이백까지 채워놓으면은 얘네들 그냥 오다 다 죽어요. 아, 이게 팍팍 터져버립니다, 애들이. 아래쪽에다가 벙커 하나 더 깔아주시고, 고스트 네 마리, 네 마리.
해충 처리반 부르시고.
자, 업글을 이백억까지 찍어주겠습니다.
해충 처리반 부르시고.
자, 이백억까지 찍어주시고, 또 아래쪽에 벙커 또 네 마리, 네 마리.
해충 처리반 부르시고. 해충 처리반 부르시고.
적의 궁수 육백십, 바리스타 삼천, 돌격 삼천, 데미지가 삼백오십.
해충 처리반 부르시고. 드디어. 그렇고 말고.
그 다음에 위쪽에 벙커 또 네 마리, 네 마리. 할 거 없으니까 command 하나 더.
쥐도 새도 모르게.
자, 위쪽에 벙커 또 깔아주시고, 고스트 여덟 마리. 그 다음에 아래쪽에 벙커 또 여덟 마리. 뭐 이런 식으로 인구수 이백까지 채워주시면 돼요.
해충 처리반 부르시고.
어, 뭐야, 씨. 터졌어, 벙커가.
그렇고 말고. 고스트 작전 개시.
자, 업글을 이백오십오억까지 찍어줍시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로마 검투사 챔피언 길이 팔백에 럴커. 하지만 접근 안되고. 자, 업글을 이백오십오억까지 마저 찍어주고, 아까 아래쪽에다 건설했죠? 네 마리 추가. 그 다음에 싱하형도 뽑아줍시다.
고스트 작전 개시. 해충 처리반 부르시고. 고스트 작전 개시. 해충 처리반 부르신 분. 해충 처리반 부르신 분. 사라진다. 쥐도 새도 모르게.
자, 이번 방은 이제 여기까지만 뽑아주시면 될 것 같고요.
제가 처리하죠.
울트라 못 들어와요.
쥐도 새도 모르게.
자, 이제부터는 돈이 남기 때문에 돈이 남기 때문에 싱하형을 뽑아주시면 됩니다. 이 싱하형을 뽑는 방법은 <clears throat> 고구려 말기 살아남기랑 똑같아요. 이 아래쪽부터 이 스캔을 짓고 열한 시에 있는 스캔을 나중에 짓고 여기서 계속 스캔 빠르게 짓게 되면은 싱하형을 되게 빠르게 뽑을 수 있습니다. 이거 고스트 하나 더 뽑아주고 인구수 이백 채워주고,
해충 처리반 부르신 분.
자, 이 아래쪽에 스캔이 완성되면은 바로 이렇게 스캔 이러면은 싱하형을 일 초 만에 뽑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돈 다 쓸 때까지 싱하형 뽑아주시면 돼요. 현재 돈을 쓸 데가 없기 때문에. 한 마리에 오만 원. 자, 그 다음에 barrack도 띄어서 버리겠습니다. 이제 필요가 없기 때문에.
재미있겠군. 아, 좋아. 갑니다. 준비됐습니다. 재미있겠군.
이제 벙커를 둘러싸주시면 되고,
갑니다.
야, 이 지금 오다가 다 죽습니다. 이 벙커 안에 고스트가 이백 마리가 들어가 있어요. 그 다음에 이백 마리 정도 아니고 백오십 마리, 백오십 마리가 들어가 있고, 주변에는 싱하형이 몸빵으로 지키고 있고, 로마 거대 함선 딜이 이천오백, 그 다음에 로마 장군들 딜이 이천, 얘네들 뭐 족밥이고. 자, 정부에서 지원금 백만 원이 들어왔습니다. 다 똑같이 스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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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일 마지막 거. 자, 여기 지금 총을 안 쏘는 것처럼 보이지만은 쏘고 있습니다. 다 죽고 있죠.
여기는 레이너. 갑니다.
자, 또 한 방에 싱하영 다 뽑아주시면 되고, 아, 돈을 삼백만 원 더 줬어요. 큰일 났어. 자, 막혔고.
여기는 레이너. 명령만 내리십시오. 아, 좋아. 이거 아주 신나는군. 준비됐습니다. 아, 좋아. 재미있겠군. 여기는 레이너. 아, 좋아.
자, 지원금 삼백만 원은 전부 다 싱하영 뽑아주시면 됩니다.
부속 건물 완성. 부속 건물 완성. 부속 건물 완성.
자, 또 꼼수.
부속 건물 완성.
이렇게 뽑아주시는 게 가장 좋아요. 그리고 앞에 리버 점사. 리버는 딜이 많이기 때문에 점사로 빨리 잡아줘야 돼요.
여기는 지미.
다 좋습니다, 얘네들.
이거 아주 신나는군. 여기는 지미. 준비됐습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이거 아주 신나는군.
자, 로마 황제 후계자 딜이 오천짜리 나왔고, 투석기 일만, 그 다음에 고스트 똑같습니다.
준비됐습니다.
자, 이제 거의 막바지기 때문에 입구 안 막아도 상관없어요.
명령만 내리십시오. 이거 아주 신나는군.
죽여버리고,
재미있겠군. 아, 좋아.
최종 보스를 잡으려고 하면은 싱하영 한 네 부대만 있어도 됩니다. 거의 일 초 만에 녹아요.
부속 건물 완성. 부속 건물 완성.
자, 남아있는 돈은 전부 다 싱하영 뽑아주시면 되고,
여기는 지미. 갑니다.
리버 점사, 리버 점사.
일 부대, 이 부대, 얘 빼고 삼 부대. 자, 이제 밖으로 나가주세요. 보스입니다. 일, 이, 삼, 사, 오,
명령만 내리십시오.
육.
아, 좋아.
자, 보스만.
준비됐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이러면은 보스가 바로 뒤지고 게임 승리했습니다. 이 싱하용이 업글을 다 줬을 때 딜이 육만 오천이십오가 나오기 때문에 보스가 한 네 부대로 동시에 때리게 되면은 한 삼 초 컷 정도 나와요. 초반에 이 covert ops를 입고 막아주시면은 큰 유닛들은 못 들어오기 때문에 좀 안전하고,
명령만 내리십시오.
거의 핵심적인 공략은 이제 벙커에 고스트를 좀 깍 쳐넣어갖고 이 고스트로 라인 막아주시면서 나머지 돈으로 싱하용 다 뽑아주고 싱하용으로 이제 보스 잡으시면은 되게 쉽게 클리어 가능합니다. 자, 지지.